안녕하세요. 수학쌤 문진옥입니다. 오늘은 이 단원이고요. 십삼 차시 일 차 부등식 풀이하는 방법 설명할게요. 일 차 부등식을 풀이하는 방법은 일 차 방정식 풀이하고 정말 유사합니다. 그래서 일 차 방정식으로 먼저 설명할게요. 우리 요거 어떻게 풀었었냐 하면 음, 한쪽에는 x를 남겨놓고 한쪽엔 숫자를 남겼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 등호를 중심으로 x를 옮겼죠. 그 다음 여기 플러스 이를 옮겨주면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됐었습니다. 자, 요 과정을 우리는 이항이라고 얘기하는데요. 사실 요 이항은 등식의 성질이 쓰인 겁니다. 양변의 등호를 중심으로 양변에 요 x를 없애려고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x 해줍니다. 그럼 얘는 영이 되고요. 요게 바로 얘입니다. 그리고 이 플러스 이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똑같이 이를 해줍니다. 그럼 얘가 사라지고요. 마이너스 이가 남는 거죠. 자, 이항이라는 건 결국 그 성질을 이용한 겁니다. 자, 그래서 풀었더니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이, 양변 삼으로 나눠주면 결국 x는 삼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. 자, 비슷한 모양의 부등식입니다. 자, 부등식도 마찬가지. 자, 일 차 부등식일 때는 이항해 줍니다. 부등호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부등식의 성질 중에서 똑같이 마이너스하고 똑같이 플러스 했을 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었거든요. 따라서 메모해 놓으세요. 자, 이항할 때는 부등식에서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. 오케이. 자, 그랬더니 왼쪽은 삼 엑스, 오른쪽은 그대로 마이너스 이. 정리한 거기 때문에 그대로 같은 식인 거고요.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왼쪽은 x, 오른쪽. 음흠. 자, 요 넘어가는 단계를 보세요. 양수 삼으로 나눴죠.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. 최종 결과입니다. 자, 지금 다룰 거는 일 차 부등식입니다. 일 차 부등식을 다루면 나중에 이 차, 삼 차, 사 차 부등식도 있다는 얘기인가? 맞습니다. 그거는 고등학교 가서 배울 거고요. 지금은 일 차 부등식만 배웁니다. 자, 모양새는 한쪽에 일 차식이 나오는 겁니다. 다 이렇게 정리했을 때 최종 일 차식이 남는 거. 자, 마찬가지고요. 자, 단지 여기에 등호가 아니라 이렇게 부등호가 나오는 형태입니다. 자, 예를 들지 않을게요. 계속 나오니까. 자, 일 차 부등식의 성, 풀이 방법은 이항과 부등식 성질을 이용하는데요. 이건 일 차 방정식과 매우 유사합니다. 단지 일 차이기 때문에 한쪽은 x, 한쪽은 수 이렇게 옮겨놓는 것도 비슷하고 그 부등호 방향 바뀌는 것만 조금 조심하면 되겠습니다. 예시 문제 풀어볼게요. 첫 번째입니다.
자, 방정식일 때는 등호를 항상 중, 중심으로 좌우를 보고요. 부등식일 때는 부등호를 중심으로, 요 부등호를 중심으로 좌우를 봅니다. 음흠. 자, 일 차. 한쪽은 x, 한쪽은 이항하면 육. 바뀐다, 안 바뀐다? 이항할 땐 안 바뀐다. 끝났죠. x의 범위. 두 번째 해볼게요. 자, x 종류 요거밖에 없네요. 그 다음 얘 이항하면 십이. 바뀌어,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 이거 보시오. 안 바뀌어. 자, 그 다음 양변 사로 나눠주면 왼쪽 x, 오른쪽 삼. 자, 요 단계를 보세요. 바뀌어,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 왜냐하면 양수로 나눴기 때문에. 자, 세 번째입니다. 얘를 이항하면 팔. 안 바뀌어. 그 다음 양변 이를 곱해주죠. 왼쪽 x, 오른쪽 십육. 바뀌어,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 왜냐하면 요 단계를 보세요. 양수를 곱했죠. 자, 요 녀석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. 음, 자, 이거 어떻게 풀까? 어, 조금 불편하면 불편한 것만 조금씩 조금씩 바꿔도 상관없습니다. 나 지금 삼이 불편해. 자, 삼을 곱할게요. 그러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삼, 팔, 이십사인데 양수 곱했으니까 안 바뀌어. 마이너스가 보일 때마다 바뀌는 거 아니고요. 어떤 작업을 했는지를 보세요. 그 다음 양변 뭘로 나눠준다? 마사로 나눠준다. 왼쪽은 x, 오른쪽 마 육. 바뀌어 안 바뀌어? 이때 바꿈, 바뀝니다. 음수로 나눴으니까요. 자, 요 녀석 볼게요. 이번에는 괄호가 있네요. 그럼 괄호를 이렇게 전개시켜주면 됩니다. 풀어주면 됩니다. 자, 한쪽은 삼 엑스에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칠. 어, 마이너스 보였다. 바꿔. 가 아니라 이항할 때 무조건 안 바뀌어. 오, 쏘리. 자, 그 다음 양변 삼으로 나눠줄게요. 자, 요 단계 바뀐다, 안 바뀐다? 안 바뀌어. 자, 그래서 선생님은 항상 부등식에서는 왼쪽, 오른쪽을 쓰고요. 방향을 맨 마지막에 씁니다. 자, 이번에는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어 보는데요. 자, 기준 숫자가 포함되지 않을 때는 비어있는 동그라미로 표시, 포함될 때는 채워진 동그라미로 표시합니다. 작은 쪽은 왼쪽으로, 큰 쪽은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뭔 소리냐?
자, 요걸 표시해라 그러면 영, 일, 이, 삼 여기 삼을 찾겠죠? 근데 x에 여기 삼이 안 들어가죠. 그럼 여기 비어있게 요렇게 올라오고요. 자, x가 삼보다 응하대 뭐하대? 더 큰 쪽, 요 x를 표시합니다. 큰 쪽이 여기죠. 그래서 여기를 요렇게 색칠하곤 하는데 색칠은 뭐 안 해도 되고, 자, 중요한 건 요 방향인데요. 자, 요렇게 위로 꺾어서 올리긴 하지만 사실 의미는 요쪽의 수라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자꾸 지저분해져서 꺾어서 요렇게 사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는데요. 사실 요쪽의 수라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, x가 마 이보다 응하다. 마 이를 찾겠죠? 여기 등호 없네. 비어있는 동그라미 올리고요. 그 다음 x의 방향을 보세요. 큰지 작은지. 항상 그때그때 해석하세요. 지금은 작은 거 왼쪽 방향. 요쪽. 즉 여기의 숫자를 의미합니다. 그 다음 삼 번 볼게요. 일보다 응하다. 사 번은 오보다 응하다. 일, 이, 삼, 사, 오. 이렇게 잡지 뭐. 자, 일보다, 근데 여기 등호가 있죠. 등호도 일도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고, x가 응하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. 여기입니다. 요게 삼 번. 자, 그 다음 사 번 볼게요. 오보다. 자, 등호 들어가고요. x가 응하다. 어느 쪽? 작은 쪽. 여기가 바로 사 번 쪽입니다. 여기. 자, 오늘은 아주 간단한 모양의 일 차 부등식 풀이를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어, 숫자가 조금 더 지저분한 상태에서의 부등식 풀이 한번 해볼게요.